자, 최근 리그 최강 불펜을 자랑하는 롯데자이언츠, 그 중심에 홍민기 선수가 있습니다. 만나보겠습니다. 안녕하십니까?
네, 안녕하십니까.
자, 오늘 경기 등판에서 깔끔하게 이닝을 마무리 지었고 결국 팀 승리까지 이어졌습니다. 오늘 경기 소감부터 들어보겠습니다.
일단 팀이 이겨서 너무 다행이라고 생각해요. 네.
아, 그래요?
<laughs> 끝인가요?
예.
근데 그 짧은 문장인데 목소리가 되게 좋으시네요.
네.
감사합니다.
예.
근데 이제 오늘 이제 등판하기 전에 NC전에 좀 실점도 있었고 오늘 이제 등판이 조금 개인적으로는 좀 남다르게 좀 준비를 하지 않았을까, 심적으로라든가 아니면 뭐 전체적으로 봤을 때 오늘 등판하기 전에 어떤 좀 생각을 좀 갖고 등판을 하셨는지 좀 궁금합니다.
일단 이전에 경기에서 좀 힘든 상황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좀 그런 상황이 안 나오려고 노력을 많이 했던 것 같고요.
예.
그리고 코치님도 따로 연습을 많이 도와주셨습니다. 그래가지고 좋은 결과가 나왔던 것 같습니다.
예, 사실 이번 시즌에 홍민기 선수에게 거는 기대가 상당히 크다고 느껴지는 게 중요한 순간에 많이 등판을 하고 있습니다. 마운드에 오를 때 좀 어떤 마음가짐으로 불펜 투수로서 올라가시는지도 궁금합니다.
일단 주자가 루에 있는 상황에서 나가면은 최대한 점수를 안 주려고 하고 있고요. 그리고 주자가 없는 상황에서는 어떻게든 좀 빨리 끝내가지고 야수들이 타격에 좀 더 수월해질 수 있도록 그런 식으로 좀 마인드셋을 하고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.
예, 사실 뭐 빠른 공을 뿌리는 왼손 투수 너무 매력적이잖아요.
그렇죠.
롯데 팬분들의 사랑도, 홍민기 선수에 대한 사랑도 조금씩 많이 커지고 있는데 그런 사랑 좀 요즘 느끼시나요?
아무래도 이제 <laughs> 예, 많이 느끼고 있습니다.
조금씩 스타가 되어가는 느낌을 갖고 계신가요?
네.
네.
아니요, 아직 그 정도는 아니지만 그래도 뭐 이제 팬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많이 알아봐 주시고 그리고 응원도 많이 해주시고 좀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네. 그 던지는 구종이 제가 알기로 이제 빠른 공하고 이제 슬라이더 조금 단조롭다는 사실 이야기가 있거든요. 뭐 빠른 공을 갖고 있기 때문에 단조로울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는데, 뭐 그 어떤 그 단조로운 구종 말고 홍민기 선수가 나름대로 뭐 틈틈이 뭐 연습하고 있는 구종이라든가 앞으로는 이 구종을 조금 더 연마를 해서 손에 좀 익히고 싶다, 뭐 이렇게 뭐 좀 느끼는 그 구종이 좀 있나요? 어때요?
3구종은 무조건 이제 슬라이더 반대 계열 구종을 연습할 거고요. 그건 이제 시즌 중이 아닌 비시즌에 할 계획입니다.
네. 아, 그러면 체인지업이 될 가능성이 높나요? 아니면 이제 좀 뭐 이렇게 뭐 손가락을 벌려서 던지는, 특히 이제 롯데 자이언츠 불펜들은 이제 워낙 포크볼을 많이 던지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홍민기 선수가 좀 느끼는 부분이 있을 것 같은데, 체인지업을 조금 배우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? 아니면 오히려 손가락을 벌려서 던지는 스플리터를 조금 연마를 하실 생각이 있는 거예요?
저는 일단 투심을 생각하고 있는데 투심을 던지면서 좀 더 적응이 되면 이제 그때 서클로 넘어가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음. 그러시구나.
네, 최근 롯데 불펜진이 상당히 뛰어난 활약을 하면서 팀 성적도 올라가고 있습니다.
네.
뭐 윤성빈, 정현수, 최준용, 정철원, 김원중, 그리고 이제 홍민기 선수까지 한 축이 되고 있는데 불펜 투수들과는 어떤 얘기를 평소에 많이 좀 나누시나요?
처음 1군에 올라왔을 때는 이제 뭐 제가 불펜으로 한 시즌은 처음이기 때문에 좀 많이 이것저것 많이 물어보고 또 팔 관리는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몸 풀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많이 물어봤고요. 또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.
누가 제일 많이 도와줘요?
현수, 네.
아, 정현수 선수요?
<laughs> 예.
현수랑 얘기를 많이 했어요. 네.
그 좌완 fireballer는 늘 그 중계할 때도 그렇고 뭐 야구판에서는 굉장히 매력적인 사실 어떤 포지션이잖아요. 그 공을 빨리 던지려면, 그러니까 저도 사실 투수를 해봤는데 아마추어 때 아무리 연습을 해도 저는 공이 빨라지질 않더라고요. 근데 홍민기 선수가 갖고 있는, 그러니까 공을 빠르게 던지기 위해서는 과연 어떤 게 제일 중요한지에 대해서 한 말씀만 해주신다고 한다면 어떤 부분을 이제 말씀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견갑골의 유연성이 저는 좀 큰 것 같아요.
아,
그래서 저는
오.
오.
이제 등에 이제 코킹되는 부분에서 되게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뭐 구속적인 부분에서는 그래도 좀 나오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러면 그쪽을 좀 뭔가 이제 강화시키기 위해서 따로 뭐 그쪽 부분을 강하게 시키기 위해서 연습을 그쪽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하는 그 편이세요? 그쪽을?
일단 어렸을 때부터 좀 많이 유연했고요.
아, 어.
그래서 그 유연성을 이제 좀 유지하려고 좀 하는 편이에요. 네.
네.
저는 이제 또 홍민기 선수한테 좀 궁금한 게 본격적으로 이번 시즌 이제 중요한 역할을 팀에서 맡고 있습니다. 이번 시즌의 목표를 뒤늦게 한번 말씀해 주신다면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?
저는 지금도 마운드에서 던지는 게 너무 재밌고요. 그래가지고 이거보다 더 큰 무대에서 좀 해보고 싶습니다. 그래서 가을 야구가 일단 첫 번째 목표고요. 가을 야구에서도 지금과 같은 퍼포먼스로 똑같이 마운드에서 재밌게 잘 던지고 싶습니다.
그 마지막 질문인데 올해 이제 그 선발로도 한번 등판한 경기가 있잖아요. 그때 제가 굉장히 잘 던진 거로 제가 기억을 하는데 선발에 대한 욕심은 없으세요? 저는 사실 그 제가 다른 채널에서 홍민기 선수는 내년에 선발로 뛰는 게 훨씬 더 좋을 것 같다라는 의견을 얘기를 한 적이 있거든요. 홍민기 선수 개인은 어떻게 생각하세요?
제 목표는 무조건 선발이고요. 그리고 일단은 제가 스태미너적으로 아직 부족하기 때문에 좀 현실적으로 아직 불펜으로 좀 적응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.
오. 네, 지금 뭐 홍민기 선수도 이제 가을 야구에 대한 꿈을 이번 인터뷰에서 말씀을 하셨는데 많은 팬분들이 정말 기대가 큽니다. 예, 오늘도 많은 응원을 해주셨는데요. 마지막으로 팬분들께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오늘도 이제 고척에서 경기를 했는데 이제 정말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여기가 사직인지 좀 헷갈릴 정도로 좀 많은 응원을 해주셨는데 앞으로도 그 응원에 보답할 수 있게끔 열심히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